자유주의는 민주주의에 의해서 보장되고 민주주의는 자유주의에 의해서 보장된다는 것. 이탈리아의 정치학자 노르베르토 보비오. 자유주의 없는 민주주의는 공산주의처럼 망하고 민주주의 없는 자유주의는 폭주한다. 자유라는 말은 겉보기에는 쉽고 이견의 여지가 없는 개념처럼 보이지만 어디까지를 자유에 포함시킬 것인지의 문제에서는 수없이 많은 자의적 해석이 가능하다. 빨간불에 길을 건너는 사람을 경찰이 제재했다고 해서 그것을 두고 시민의 이동권을 제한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 자유 vs 민주의 역사는 이 규칙을 어디까지로 정해야 할 것인지를 둘러싼 투쟁의 역사이다. 한편 자유라는 수식어는 냉전 시기에는 제일세계 전반에서 자유민주주의를 공산주의와 대립시키기 위한 단어처럼 사용했다. 미국부터가 제일세계를 자유세계 free world라 일컬었으며 구미권에서는 학술서들에서조차 냉전의 승리를 다루며 자유민주주의 liberal democracy의 승리 같은 표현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다. 동북아시아 역시 예외는 아니어서 대한민국은 자국을 자유대한, 대만을 자유중국, 남베트남을 자유월남이라 하는 등 보통 자유를 붙여 표현했다. 대한민국의 육군 복무신조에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는 표현이 있다. 물론 실제로 자유로웠기에 자유라는 말을 붙인 것은 절대 아니다. 일 인 독재 체제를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로 포장하였듯이 천구백팔십칠 년 이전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경제적 자유, 사회적 자유 등 모든 면에서 자유민주주의로 분류할 수 없는 국가였다. 구체적으로 따지자면 제일공화국과 제삼공화국은 비자유준민주주의 ILLIBERAL SEMIDEMOCRACY. 시월 유신 이후에 대한민국 제사공화국과 대한민국 제오공화국 초기는 권위주의 강성 독재 authoritarian hard minus line dictatorship, 제오공화국 중후기는 연성 독재 DICTABLANDA 정도로 분류할 수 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도 박정희 정권이 추구한 재벌 대기업 중심의 산업구조나 수입 대체 산업화, 저임금 노동을 바탕으로 한 수출 주도 경제 등은 경제적 자유주의와 배치되는 국가자본주의에 가깝다고 평가받는다. 파리드 자카리아는 심지어 민주화 이후에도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는 대한민국을 자유준민주주의 liberal SEMIDEMOCRACY 국가로 분류하여 완전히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평가하기도 했다. 즉, 대한민국이 국제적으로 완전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였으며 그 이전까지는 냉정하게 말해 대한민국의 체제들은 자유민주주의와 동떨어져 있었다. 이처럼 자유와 민주주의는 복잡하고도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걸어온 역사 속에서 자유와 민주의 의미는 시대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변화가 일어나 군대 민간 세계 정세 간의 괴리가 커졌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되 건전하고 지성적인 토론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의미한 감정적인 대립보다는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